어서 오세요. 전 세계의 하이엔드 차량과 미래 지향적인 이동수단을 소개하는 채널 에추오 바브입니다. 오늘은 메르세데스-벤츠의 혁신적인 걸작 이천이십육 아르마딜로 모터홈을 소개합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스마트 기술과 고급스러움, 그리고 독일의 정밀공학이 융합된 모빌리티 궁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메르세데스-벤츠 아르마딜로는 독특한 외관 디자인으로 주목을 받습니다. 자연에서 영감을 받은 아르마딜로의 몸체처럼 차량의 외장은 상황에 따라 형태가 변하며 공기역학, 방호 기능, 그리고 기후 제어를 자동으로 조정합니다. 외장은 그래핀이 주입된 특수 강화 판넬로 제작되어 충격에 강하며 열차단과 프라이버시 보호를 위한 스마트 틴트 기능도 갖추고 있습니다. 매트 마감 처리된 차체와 엘이디 레이저 라인은 미래지향적인 존재감을 더욱 부각시킵니다. 파워트레인은 고성능 하이브리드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육 기통 터보 엔진과 듀얼 전기 모터가 결합되어 강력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삼 알씨 플러스 전 지형 구동 시스템 덕분에 사막, 산악지대, 도심 어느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지능형 유압 서스펜션은 지형에 따라 실시간으로 조정되며 탑재된 루프 솔라 패널은 친환경적인 전력 공급까지 지원합니다. 급속 충전 기능 또한 기본으로 제공되어 장거리 여행도 걱정 없습니다. 실내는 한층 더 인상적입니다. 지속가능한 walnut wood와 비건 가죽, 그리고 벽면과 천장에 통합된 무드 조명이 어우러져 미래적인 안락함을 선사합니다. 운전석은 곡면 올레드 디스플레이와 AI 기반 내비게이션, 자율주행 모드 전환을 위한 접이식 스티어링 시스템까지 탑재되어 있어 마치 우주선에 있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제스처와 음성 인식으로 조명, 온도, 엔터테인먼트를 손쉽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내부 공간은 스마트 존으로 구분되어 있으며 거실은 모듈형 가구로 침실이나 사무실로 변환이 가능합니다. 식사 공간은 접이식 테이블, 인덕션 쿡탑, 터치스크린 냉장고 및 자동화된 식료품 수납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효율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욕실에는 레인샤워, 자동 청소 시스템, 그리고 온열 석재 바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후방에는 숨겨진 럭셔리 공간이 있어 스파처럼 활용하거나 칠십 인치 프로젝터와 서라운드 사운드 시스템으로 영화관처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안전 기술도 매우 인상적입니다. 삼백육십 도 드론 감시 시스템, 자동 충격 방어, 안면 인식 출입, 응급 상황용 자율주행 기능까지 모두 탑재되어 있어 완벽한 보호를 제공합니다. 인공지능은 주행 조건, 내부 환경, 탑승자의 상태까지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며 최고의 편안함을 유지해줍니다. 이천이십육 메르세데스-벤츠 아르마딜로는 단순한 모터홈이 아닌 새로운 럭셔리 이동 라이프의 기준입니다. 안전성, 친환경성, 기술력, 그리고 품격을 모두 갖춘 이 모터홈은 진정한 모빌리티 혁신의 결정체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Auto VAB 채널을 구독하시고 앞으로도 더 많은 미래형 차량 소식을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